지금 이곳은 사천 진널 방파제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일곱 시 정도 됐고요. 오늘의 물때는 사물입니다. 만조가 오전 여섯 시 오십 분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지금 만조 정점에 와 있습니다. 이른 아침에 감생이 낚시를 위해서 많은 조사님들이 저기 빨간 데 쪽에 몰려 있거든요. 아, 오늘은 또 조황이 어떤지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아주 맑고요. 바람과 파도도 잔잔합니다. 이렇게 평일에 시간을 내서 감생이 낚시를 오는 조사님들 정말 부푼 꿈을 안고 저렇게 낚시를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기대하는 감생이 대물 사이즈 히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기 사량도로 가는 페리가 첫 출발을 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사월 중순 오월까지 감생이는 계속 어, 입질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이 왕초 제동아! 제동아 이리와. 야, 이 새끼야. 야, 임마. 너 왜 자꾸 제동이 쫓아? 제동아 이리와. 제동아. 제동아 밥 먹을래? 제동 제동아 이리와. 아이고, 우리 제동이를 보내요. 아유, 왕차한테 쫓기고 있어요. 아이고, 이쁜 놈. 제동아 이리 와봐. 아이고, 아이고. <laughs> 거기서 재롱 떠는 거라? 어? 이리 와봐, 새끼야. 이리 와봐, 새끼야. <laughs> 이리 와야지. 제동아. 아이고, 이쁜 놈. 뭐 좀 먹었나? 배고프네. 에? 아이고, 이쁜 놈 새끼. 어떻게 내 지금 먹을 걸 안 가져왔는데. 나 따라갈래? 어? 나 따라갈래? 이리 와봐, 새끼야. <laughs> 아이고, 이쁜 놈 새끼 보세요. 어? 우리 우리 제동이 보세요. 아이고, 우리 제동이가요, 저한테 이렇게 안겨 있어요. 정말 이쁘지요. 조금만 참으면 맛있는 거 줄 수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시키. 그래, 따라와. 이리 와. 한 바퀴 돌고. 이리 와라. 저기 빨간 등대 끝쪽에서 조사님들이 집중적으로 낚시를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어, 저기 부두석 측에도 낚시를 이제 하고 있네요. 이제 서풍이 이제 많이 잦아들었기 때문에 부두석 측에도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이제 낚시를 한다면 감생이 새끼, 볼락, 막 숭어, 뭐 이런 것들이 입질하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아, 전체적으로 바람이 잔잔하기 때문에 또 지금 만조라서 어, 서쪽에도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썰물이 진행이 되면 동쪽으로 다 이동해서 어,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아니구나. 아, 살림망인 줄 알았는데 살림망이 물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야, 텐트 쳐놓고 밤낚시를 하셨나? 정말 즐겁죠. 이렇게 텐트 치고 캠핑 낚시를 하면 정말 즐겁습니다. 아, 저분은 지금 원투 추바퀴 하신 것 같은데 입질을 받았는지 모르겠네요. 아유, 또 이분은 또 쓰레기를 이렇게 분리수거하고 계시네요. 정말 고맙습니다. 저분 외바늘 채비로 여기 하는데 여기서는 감생이 아니면 노래미. 아, 또 저기 저분도 지금 원투 추바퀴 낚시를 하고 있네요. 여기는 워낙 물살이 빠르기 때문에 어, 추바퀴 낚시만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날씨는 정말 좋고요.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고요. 고기가 입질만 해주면 더할 나위 없는데 그 입질이 문제입니다. 사실은 고기 입질이 문제예요. 어, 이 방파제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날물 포인트입니다. 물이 이제 빠지면서 이 동편 방파제가 낚시를 할 수 있는 포인트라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번 주가 이제 어, 오전 이런 시간에 만조였다가 물이 빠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른 아침에 이렇게 낚시를 하러 조사님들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아유, 왕치하고 제동이는 여전히 그냥 쫓고 쫓기는 신세네요. 뭐 제가 맨날 붙어서 어떻게 통제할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본능대로 살아야 되겠죠. 저는 가끔 와서 그냥 이쁘해주고 먹여주는 거지만 얘네들은 늘상 저런 상태로 있기 때문에 서로 막 수틀리면 치열하게 싸우다가 쫓고 쫓기다가 막 그러고 있습니다. 물색은 아직까지 아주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정말 즐거운 낚시, 기분 좋은 낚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얘가 왕초예요, 왕초. 네? 쟤도 요즘 많이 못 먹어가지고 몸이 홀쭉하네요.
쟤는 누군가? 황자냐? 그 황자네. 이 지역을 다 위쪽으로 옮겼네요. 왜냐하면 낚시꾼들이 위쪽에 몰려 있으니까 혹시라도 뭐 좀 던져줄까 싶어가지고 위쪽으로 다 이동을 해서 여기 몰려 있습니다. 제동아, 이쁜 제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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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놈, 어떡하니? 어? 내가 먹을 걸 안 가져왔는데. 제동아 어떡할까? 너 나 따라갈 수 있나? 차에 가면 있는데 나 또 일하러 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한번 널 안고 가볼게. 알았지? 아이고 이쁜 놈, 아이고 이쁜 제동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재롱을 떨어요. 이렇게 재롱을 떨어요. 우리 제동이 너무 이뻐요. 자, 빨리 가자. 내가 통조림 하나 줄게. 어, 제동이가 지금 방파제 빨간 등대 끝에서부터 주차장 입구까지 저한테 잘 안겨 와가지고요. 그래서 제가 고등어 통조림 하나를 까서 줬거든요. 여긴 지금 다른 고양이들도 없습니다. 혼자 맛있게 먹고 배불리 먹고 건강하게 잘 있으라. 제동아, 또 나중에 보자. 빠이빠이.